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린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1월 추천템 영상인데요. 이번 영상에서 조금 자세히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공부도 해온 1월 추천템인데요. 일단 제가 12월 연말정산에서 좀 비슷한 제품들을 많이 보여드려서 이번에는 좀 새로운 제품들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해요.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1월 추천템의 첫 번째는 코스알엑스의 AC 컬렉션 Calming Liquid Intensive 제품이에요. 제가 예전에 마일드 제품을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인텐시브는 알코올이 들어있어서 사용을 해볼까 하다가 사용을 안 했었거든요. 인텐시브를 쓰니까 얼굴에 여드름 번지는 걸 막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닦아내는 토너로 계속 사용하고 있고요. 일단 이 제품에 대해서 공부를 해왔습니다. <laughs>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리기 위해서 공책을 한번 볼게요. 일단 여기에는 AHA랑 BHA 성분이 있어요. 다들 들어보셨죠? AHA, BHA. 근데 저도 들어는 봤는데 이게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을까 싶어서 한번 정리를 했어요. 일단 AHA 같은 경우에는 수용성이고요. BHA 같은 경우에는 지용성이에요. 그래서 수용성 같은 AHA는 물에는 녹지만 기름에 녹지 않고요. BHA 같은 경우에는 기름에는 잘 녹지만 물에는 녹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갖고 있는 비타민 성분이 다르고 AHA 같은 경우에는 수용성이잖아요. 그래서 피지를 녹이지 못한대요. 좀 트러블이 많은 분들은 BHA 성분을 사용해서 트러블성 피부에도 침투가 되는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는 게 좋고, 이렇게 들었을 때 당연히 AHA 성분이 조금 더 안정감이 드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BHA는 연구기간이 조금 짧아서 아직도 연구가 많이 필요한 성분이라고 해요. 자, 이제 제가 또 생각을 했어요. 그럼 각질 제거를 꼭 왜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또 그걸 찾아봤는데, 일단 우리 피부가 건강한 피부면 알아서 각질을 탈락을 시킬 수가 있대요. 근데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그 역할을 못하다 보니까 죽은 각질을 계속 갖고 있는 거예요. 죽은 각질을 떼어주는 게 AHA나 BHA의 역할인데, 만약에 이게 떼어내지 못했을 경우에는 트러블이 일어날 수도 있고 수분 흡수를 좀 막는다고 해요. 그래서 각질 제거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AHA나 BHA가 스크럽제에 비해서 화학적인 기능 때문에 더 큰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해왔고요. <laughs> 여기에는 식물성 알코올이 있어서 이제 알코올 성분을 싫어하는 분들은 확실히 좀 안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거 썼을 때 일단 좁쌀이랑 여드름 번지는 걸 막아줬고요. 그렇다고 막 여드름이 안 난 건 아닌데 그래도 여드름이 번지는 걸 막아주다 보니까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참고로 광고가 아닙니다. 이제 코스알엑스의 그린 패드라고 있는데 그게 굉장히 진정에다가 좀 순하다고 하잖아요. 그럼 또 뭔 차이일까 했는데 AHA나 BHA에 비해서 조금 더 순한 PHA가 들어있다고 해요. 어쨌든 뭐 이런 토너나 아니면 각질 패드를 이용해서 각질 제거를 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는 또 프로폴리스 성분이 있어서 어느 정도 보습 역할도 해줘서 닦아내긴 하지만 뭔가 깔끔하기보다는 살짝 보습감이 생기는 느낌도 있어요. 근데 여러 겹 덧바르는 용도로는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저처럼 약간 여드름 때문에 고민이 있는 분들이랑 그리고 각질 제거 토너를 물어보셨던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요즘 너무 잘 쓰고 유럽에도 하나 들고 갈 예정입니다. 이거 확실히 닦아낼 때 쓰니까 엄청 많이 쓰더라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제품은 다들 처음 보실 거예요. 이거는 비오템 제품이고요. 아쿠아수르스 에버플럼프 나이트입니다. 밤에 잠들기 전에 크림 다음 단계에 바르면 되는 제품인데요. 일단 밤에 발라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낮에는 못 발라요. 안에 이렇게 좀 뭐랄까 투명 젤이 들어있는데 살짝 남색이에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좀 찐득찐득한 젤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남색이에요. 그래서 이걸 얼굴에 바르면 약간 파래져요. 일단은 제가 이걸 성분을 찾아봤을 때 성분이 순한 제품은 아니에요. 평소에 비오템에서 아쿠아수르스 라인이 잘 맞았던 분들만 사용했으면 좋겠는데 이 제품이 성분이 순한 느낌이 아니어도 제가 추천하는 이유가 제가 이걸 되게 고민을 했어요. 이걸 12월 연말 정산에서 소개를 할까 하기에는 또 너무 좀 성분이 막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근데 이걸 썼을 때 그 다음날에 좀 수분감이 올라가면서 세수했을 때 피부가 보들보들 거리는 느낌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좀 잠들기 전에 약간 얇은 마스크를 좀 위에 덮어주는 느낌? 즉각적인 수분도 굉장히 좋고요. 저는 이걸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사용을 하거든요. 까먹을 때도 있어서 아직 양이 많긴 해요. 이거는 비오템 제품이 잘 맞았던 분들 위주로 추천을 하고 싶고 진짜 수분감이 좋아서 열심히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네이버에 검색했을 때도 리뷰가 많이 나오는 제품이 아니라서 그냥 저처럼 좀 수분감 좋아하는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요. 진짜 피부에 수분감이 좀 가득 차는 느낌? 그래서 건성 피부에 더 잘 맞긴 하지만 저는 수분이 좀 부족한 지성으로서 밤에 가끔씩 바르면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자, 그 다음 제품은 이거는 진짜 여러분, 나는 만약에 마스카라를 쓴다 하는 분들은 무조건 사셔야 돼요. 이거는 시코르 퀵포인트 메이크업 리무버고요. 너무 좋아서 지금 두 통을 쟁여놨고 이거는 유럽에도 가져갈 예정이에요. 하나 안 좋은 점이 있다면 지금 많이 써도 이게 크림이라서 되게 오래 쓸 수 있거든요. 펌핑기가 너무 구려요. 이렇게 짜면은 지금 잘 안 눌리죠? 왜 이렇게 안 눌려? 이렇게 하면은 얘를 다시 들어줘야 돼요. 여기가 너무 뻑뻑해서 이거는 케이스가 어느 정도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좋냐면 이제 저는 메이크업이 진한 편이라서 비페스타, 폰즈 아이 리무버 뭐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 지금까지 썼던 아이 리무버 중에 가장 잘 지워지는 제품이에요. 이게 크림류다 보니까 솜에 한번 짜서 이렇게 문지르세요. 그 다음에 그걸 그냥 눈에 이렇게 슥싹슥싹 하면 일반 리무버에 비해서 한 두세 배는 더 빨리 순하게 잘 지워져요. 그래서 진짜 막 워터프루프를 사용하든 아니면 초강력 번짐 없는 그런 마스카라 아이라이너를 사용하든 정말 다 지워져요. 그래서 좀 착색 있는 립을 발랐을 경우에는 입에 약간 좀 시간을 좀 두고서 지워도 되게 잘 지워지고 저는 이렇게 잘 지워지는 리무버는 처음이에요. 그래서 너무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저번에 룸투어에서도 한번 보여드렸을 거예요. 근데 진짜 너무 추천해요. 진짜 저 믿고 한번 사용해보세요. 로션 타입이기 때문에 눈에 자극도 없고요. 부드럽게 너무 잘 지워지고 약간의 보습력이 있어서 눈가가 좀 건조하지 않더라고요. 저처럼 좀 화장이 진한 분들은 무조건 사용해보셨으면 좋겠고, 펌핑기만 조금 보완이 돼서 다시 좀 리뉴얼이 되었으면 좋겠지만 앞으로 제가 좀 평생 눈화장 지울 때 무조건 쓸만한 아이 리무버가 아닐까, 그 정도로 진짜 충격적으로 좋아요. 진짜 좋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요, 이거는 사실 어제 써봐서 좀 충격받아서 오늘 추천하게 되었거든요. 이거는 일단 아크로패스 트러블 큐어고요. 저는 이게 롭스에 좀 매대에 한 9가지가 이렇게 걸려있는 거예요. 종류는 하나인데 9개로 걸려있을 정도로 굉장히 주력으로 미는 제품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 깜짝 놀란 게, 일단 우리 피부에 제가 요새 좀 아픈 여드름이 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턱에 연결로 3개가 났었는데 어제 씻고서 아 맞다 이거 한번 샀는데 붙여볼까? 하고 붙였는데 진짜 트러블이 사라지는 거예요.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아픈 여드름이 하루 만에 이렇게 가라앉을 수 있구나를 처음 느껴서 사촌 언니한테도 언니 이거 진짜 대박이다. 언니 진짜 이거 한 번만 사서 써봐라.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말이 안 된다 싶었는데 이게 마침 면세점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면세점에선 조금 싸게 살 수 있어서 좀 몇 통을 쟁여놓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보면 일단 많이 안 들어있어요. 이게 제가 한 7, 8천 원에 좀 세일해서 구입을 했는데 히지나 이 부분에 유분기가 있으면 잘 안 붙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지울 수 있는 이런 클렌저가 들어있고요. 좀 알코올 솜 같은 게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트러블 큐어 패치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까면 와, 이건 진짜 혁신이에요. 이렇게 트러블 패치가 하나 들어있거든요. 하나에 거의 1,000원이 넘어요. 근데 피부과 생각하면 비싸다고 생각 안 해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 오돌토돌한 거 보이시죠? 이게 마이크로 니들인가? 이게 마이크로 니들이라고 되게 뾰족뾰족해서 처음에 붙이면 약간 아픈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이게 2시간만 지나도 트러블 케어가 된대요. 저는 잠들기 전에 붙여서 잠들고 난 후에 뗐는데 마이크로 니들 부분이 녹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평평한 스티커로 변하는데 진짜 아픈 여드름이 싹 들어가요. 말이 안 돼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왜 이걸 전 지금 알았을까 너무 아쉬운 부분이고, 가격이 조금 비싸서 저처럼 면세점에서 사거나 아니면 그냥 올리브영이나 롭스에서 비싸지만 피부과 간다 생각하고 한번 구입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아크로패스 spot eraser라고 색소 침착까지 해주는 그런 스티커도 판매를 하더라고요. 근데 면세점에서 후기를 읽었을 때 반응이 별로 없다고 해서 저는 이 아크로패스만 사용을 하려고요. 진짜 아픈 여드름 때문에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은 꼭 사용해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그렇게 막 뭘 바르고 막 해도 안 없어지면서 어떻게 이게 하루 만에 사라지지? 이런 느낌이 들었던, 빨갛게 아프게 계속 남아있는 그런 종기 같은 여드름이 있고 안에 그냥 곪아서 터지는 게 있잖아요. 근데 턱은 자고 일어나서 떼니까 노란 게 이렇게 뭉쳐서 이제 터트리기만 하면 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써봤을 때 세 개 다 효과적이었다는 거에 저는 오늘 꼭 여러분들이 알아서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 정샘물 팔레트 컨실러입니다. 컨실러 팔레트. 이거는 제가 요즘 자주 써서 여러분들도 보셨을 건데, 일단 이런 식으로 컬러가 있어서 이게 홍조 가리기에 너무 좋고요. 이거는 좀 얼굴에 뭐 다크서클이나 아니면 톤업을 하고 싶을 때 부분적으로 사용하면 좋고, 이거는 얼굴이 좀 노란 부분, 좀 입 주변을 가리기에 좋아요. 이런 것들도 이제 다크서클을 가리기에 좋은 제품인데, 저는 이거를 컨실러 용도로는 추천하지 않아요. 왜냐면 컨실러 정도로 막 잘 가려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컨실러를 이용하는 건 차라리 웨이크메이크 제품이 더 잘 가려지고, 이 제품은 아무래도 컨실러로 가리다 보면 트러블 같은 경우에는 좀 두껍게 올려야 되는 단점이 있는데, 그런 점을 보완해주면서 피부에 조금 색을 보정해주기에 좋은 제품이에요. 트러블이 많은 분들은 이 그린 색상을 붉은 부분에 한번 살짝 올려주고 그 위에 컨실러를 얇게 올리면 정말 깨끗하고 완벽하게 가려져요. 붉은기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이 사용해봤으면 좋겠고, 진짜 이거는 한번 쓰면 진짜 만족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은 이렇게 옆으로 보면 그린 부분만 패여 있어요. 그린 부분이 진짜 너무 좋아서 이걸 좀 싱글로 단독으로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것도 작년에 진짜 잘 쓴 건데 롬앤의 립매터라는 제품이에요. 이게 뭐냐면 좀 촉촉한 립을 바르고 그 위에 바르면 입술이 좀 뽀송뽀송하게 마치 좀 벨벳스러운 립을 바른 것처럼 바꿔주는 제품인데, 입술 위에 약간 코팅이 되기 때문에 좀 립도 안 묻어나고요. 이렇게 했을 때도 전혀 묻어나지 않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도 발랐는데 약간 입술 부분을 벨벳처럼 뽀송하게 바꾸고 싶은 분들이나 아니면 컵에 자꾸 립이 묻어서 짜증나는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요. 올리브영에서 항상 사는 제품이고 저도 두 통째 사용하고 있는데 진짜 한번 사용하면 계속 사용하게 되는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이런 립매터는 롬앤밖에 없어서 저도 이것만 꾸준히 사용하고 있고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 자, 그 다음 제품은 비타민인데요. 이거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시나요? 이거는 오쏘몰의 바이탈 F고요. 저는 덴다님 웹툰 보다가 되게 추천하는 비타민이라길래 캡처를 해놓고 이제 저도 살 거다 이러고 주위에 말을 했는데 원래 유명한 제품이래요. 이게 비타민계 에르메스, 막 비타민계 샤넬이라고 하는데 그거 듣고 저도 면세점에서 이번에 두 통을 샀거든요. 근데 진짜 많이 먹었죠. 그리고 저희 엄마랑 같이 먹고 있어요. 이제 유럽을 가니까 엄마 막 기력 나라고 계속 드시라고 하고 있는데 알게 돼서 너무 좋고 제가 이걸 먹고 지금 주위에 다 전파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 사촌 언니들도 다 구입을 하고 있고 제 친구들, 동생들도 다 지금 참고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일단 이 제품은요, 비타민, 루테인, 오메가3, 비타민C, 칼슘, 요오드 성분이 있대요. 인체에 필요한 성분이 모두 다 들어있어서 이거 하나만 먹어도 좋다고 해요. 독일에서는 수술한 환자한테도 권하는 비타민이라고 하고요. 체내 에너지를 생성해주면서 세포 보호를 해주고 골다공증도 발생을 좀 감소시킨다고 해요. 그리고 요 위에 알약에 요오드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식후 복용이고요. 고농축 비타민이라서 3개월 이상 먹으면 안 된대요. 그래서 1년에 2번 정도? 3개월 먹고 3개월 쉬고 3개월 먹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이게 제가 네이버에서 봤을 때는 한 65,000원에 30병인데 이게 배송이 되게 오래 걸려요. 한 보름? 그래서 저는 면세점에서 구입을 했고, 면세점에서도 뭐 한 7만원 안쪽 가격은 비슷합니다. 일단 이게 진짜 좋은 게 알약을 먹고 이 밑에 있는 걸 먹는 건데 먹으면 힘이 난대요. 사실 저도 한 일주일 정도 먹긴 했는데 아직은 더 먹어봐야 되는 단계 같아요. 근데 이걸 먹은 분들이 정말 리뷰가 엄청 많거든요. 하나같이 다 힘이 난대요. 그래서 평소에 저처럼 조금 체력이 부족한 분들이나 여행을 좀 앞둔 분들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이거 먹으면 확실히 좀 깨어있는 시간이 긴 느낌? 덜 지치는 느낌은 그런 건 아주 조금 들긴 합니다. 그래서 위에 알약을 먹고 이 밑에 있는 걸 먹는 건데 약간 오렌지 농축액 같은 맛이 있는데 되게 맛없어요. 이 알약이 자꾸 목에 걸리는 느낌이 있어서 그렇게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약 먹는 느낌인데 여러분들도 비타민 찾으셨던 분들한테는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걸 그래서 이번에 유럽 갈 때도 면세점에서 또 두 통을 사놨어요. 이제 거기서 이제 엄마랑 언니랑 매일매일 먹으려고 샀고 하루에 딱 한 번 먹는 양인데 모든 비타민이 다 여기 들어있다고 하니까 평소에 어떤 걸 먹으면 좋지? 약간 이렇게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이 먹어보면 좋을 것 같은? 그래서 1월에 추천템에 넣어봤고요. 이렇게 해서 1월 추천템 소개는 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굉장히 많은 제품은 아니지만 제가 진짜 요즘에 너무 좋아하는 제품들이라서 한번 검색도 해보면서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자세히 알려드렸어요. 이번 영상은 정말 저의 100% 추천이니까 다들 믿으셔도 되고요. 그러면 2월 추천템은 또 뭐가 있는지 제가 또 좋은 제품 많이 발품 팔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